일단은 틀렸습니다. <laughs> 자리 네, 일단 그냥 정정해서 맞추긴 했는데 일단 네, 자리는 좀 아쉽게도 일단 빗 나갔네요. 네. 소주님도요. 소주님 알겠습니다. 네, 소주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가요. 입구 pylon이네요. 오, 어유 투저그네. 오, 57 저그예요? Reaver 한번 가도 될 것 같네요. Reaver로 한번 갑시다. 자리가 근데 좀 위험한가? Reaver 하기에? 괜히 했나? 저 고민인 게 입구에서 막을까 아니면 본진에서 막을까 고민인데, 입구에서 이게 약간 좀 뭐 아니면 도긴 한데요. 입구를 욕심을 그냥 한번 부려보겠습니다. 오, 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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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g. 예, over over over. 어휴. Over over over. 야, 이거 연습 첫 판부터 끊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여러분 첫 판부터 안 되는 거 아닐까요? 괜찮겠죠? 지금 12마리가 지금 일을 못하고 있긴 한데 우리 아홉 형님이 Reaver가 이거 좀 활약을 잘 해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 어깨가 무겁습니다.
자, 이젠 들킬 것 같고요. 일단은 리버 들켰고요. 자기 pylon 하나 짓고요. 자, speed up 때리고요. 이제 400원을 일단 모아줍니다. 자, 일단 reaver를 찍어줍니다. Reaver 찍어주고, 자, 여기 이제 배터리 지을 겁니다, 여러분. 가스 조절 살짝만 하고요. 몰래 barrack 한번 체크하고요. 어? 아, 야, 여기 일단 들키긴 했다. 아, 잠시만요. 자, 과연 배터리가 아직 히드라는 안 나오긴 할 텐데 과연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4분 떼면 곧 나오는 게 맞기는 하고요. 자, 일단은 깹시다. 오, 좋아요. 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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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히드라 speed up이 안 됐어요, 여러분. 방탄 reaver예요.
제발! 와! 방탄 리버예요. 방탄 리버예요. 자, 깹시다, 깹시다. 7시가 1포면은 이제 진짜 못 깰지도 몰라요, 여러분. 진짜 이젠 날려야 돼요. 오! 와, 이거 방탄 리버야. <laughs> 아니. 아, 안 죽는다, 안 죽는다. 방탄 리버 안 죽어. 아우. 50kill이다. 와, 미쳤다.
자, 저는 이제 5시를 마무리 갈게요, 여러분. 일단 5 마무리 가겠습니다. 와우, 왜? 와우. 한 마리만 두고 가야겠다. 여기에 너무 시간이 많이 끌릴 순 없어. 저그 형, 우리 1시 입구 같이. 오! 와우. 잘 파고들었다. 어이구, 아유, 커세요. 아이고, 아깝다. 탱크 나오려나? 탱크가 한번 나오면은 저게 조금 무섭기는 한데요, 여러분.
형 corsair. 아, 여기 탱크 drop을 하게 해야겠다. 옆탱으로 뭔가 조이러 올 것 같죠, 여러분? 잠깐만요. 그러면은 하나, 둘, 세 칸에 반칸. 탱크가 여기를 끼고 이렇게 drop이 오면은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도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이 칸 기준으로 하나, 둘, 셋의 반칸이잖아요. 이 세 칸의 반칸을 기억하고 cannon을 까시면 여기는 cannon이 이렇게 때리긴 하는데, 자, 이렇게 이제 막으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 reaver는 좀 조심하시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는 얘를 못 때리지만 연선 여기를 때릴 수가 있어서 제 옆탱을 좀 수월하게 막으실 수가 있다는 거, 혹시나 뭐 모르셨다면 알고 계시면 좋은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탱이 또 이걸 또 모르고 있으면 막기가 좀 어렵긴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cannon만 있으면, 근데 cannon만 있다고 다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뭐 dropship 많이 해가지고 탱크 팍 떨구면 이거 cannon 금방 깨지기 때문에 사실 지금처럼 reaver가 있거나 아니면은 뒤에 뭐 templar가 있거나 막 이런 애들이 있어야 그래도 뭔지 아시죠? 탱크가 내렸을 때 걔네들을 이제 좀 한 번에 녹일 수 있는 좀 그런 애들이 있어야 이제 된다는 거. 와, 형 기다려 기다려 잠만. 아, 나 좀 무서운데? 형 잠깐만, 나 좀 무서운데. 아, 나 셋이 형이 책임져. 나 몰라. 7시 나갔어? 아, 7시 아직 있잖아. 자, 나 drop이 죽는 거 아니야? 와, 오. 아, 어쩐지 뭔가 가고 싶지 않았는데. 아, 우리 형님이 나 책임져. 저거 drop 오는 것만 좀 보자고. 조심.
캐리어 뜨면 캐리어로 마무리 가능하긴 한데, 가딩이다. 가댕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샤우. 우와. Nice drop. 오케이. 와, 아웃숑. 와, 잘하네. 와우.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수고수고요.